안녕하세요, Lovely Chia입니다. 와, 요즘 너무 덥네요. 아, 드디어 여름이 돌아온 게 맞습니다, 여러분. <laughs> 어, 오늘은 그래서 이제 이 후덥지근한 여름에 정말 강추할 <laughs> 쿠션을 가지고 왔어요, 여러분. 어, 요즘 최근에 한 쿠션들이 어, 본의 아니게 <laughs> 좀 다 뭐 약간 맞지 않은, 개인적으로 저한테 맞지 않은 쿠션들이 많았는데 오늘은 간만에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저를, 저와 여러분을 기쁘게 만들어준 쿠션은 바로바로 따라 트리플 샤이닝 최여진 쿠션입니다, 여러분. 제 그 라이브를 많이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최여진 쿠션 어, 너무 괜찮습니다. 만에 하나 있는데 사란 말씀이 아니고 지금 떨어졌는데 여름 쿠션을 좀 고려하는 분이시라면 어, 나는 쿨링감 있어야 돼. 딩동댕. 어, 어느 정도 색감도 예뻤으면 좋겠어. 딩동댕. 지속력이 좋았으면 좋겠어. 딩동댕. 그 다음에 밀착이 됐으면 좋겠어. 딩동댕. 어, 무너짐도 예쁘고, 어, 무너짐이 예뻤어. 이거 했나? 무너짐이 예뻤으면 좋겠어. 기억력이 오 초가 안 가는구만. 딩동댕. 뭐 이렇게 해서 무너짐, 밀착력, 칼라 정말 뭐 하나 빼놓을 게 없는 쿠션입니다. 근데 이제 얘 이거가 엄청 유명하진 않지만 <laughs> 근데 아 이거 약간 케이스는요 이렇게 생겨 있어요. 블랙으로 되게 시크하게 나와 있는데 아 이거 마법진을 펼칩니다, 여러분. 여름에 여러분의 여름을 시원하게 드릴 거예요. 마법진! <laughs> 자, 그런데 <laughs> 이 아이의 특성은 따라라 옆으로 이렇게 밀면 그 이거 약간 그 이자녹스의 그 더블 그 거울 만든 것처럼 나왔는데 여기는 잠시만요. 이 지금 여기는 약간 거울처럼 비치고요. 어, 짐은 그겁니다. 얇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거울 쓸 수 있나? 아, 약간 거울이 비치기는 하는데 엄청 쓸 수 있는 거울은 아닌 듯하고 급할 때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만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 보시면 죄송해요. 여기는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는 립밤이고요. 여기는 하이라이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립밤이랑 하이라이터 은근히 요거 왜 놔뒀을까 싶었는데 어, 괜찮아요. 이 립밤은 아시죠? 약간 지금 제가 써서 약간 붉게 변했는데 연한 핑크빛인데 투명처럼 발리지만 온도랑 반응해서 핑크빛이 살짝 나는 그 아시잖아요. 디오르의 그 음, 이거는 지금 홀로그램이긴 하지만 요거 되게 처음에 유행했던 바로 그거 제형이고요. 하이라이터는 보시면 펄이 엄청 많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자잘한 펄이, 이거는 펄이 있는 듯 없는 듯한 펄이에요. 그래서 이건 제가 라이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펄이 눈에 보이지 않아요. 그냥 약간 뽀얀이 뭐가 반, 그냥 반짝거린다는 느낌도 아니고 그냥 뽀얀이 약간 그런 느낌인데 어떤 느낌이냐면요. 이따 좀 이따 비교해드리겠지만 맥 스트로브 크림이랑 느낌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그거 이따 비교해드릴게요. 얘네들 제형은 좀 약간 엄청 무른 제형이 아니라 나 <laughs> 찍혔네? 딱딱한 제형입니다. 오늘 날씨가 되게 더워서 얘네들이 녹았나 봐요. 갖고 다녔더니. 그래서 보세요. 이 정도로 딱딱합니다. 굉장히 무른 제형이 아니에요. 그래서 보시면, 그러니까 딱딱한 제형이란 뭐냐면 어, 장점은 정말 쬐끔씩만 묻는다는 거고 단점도 <laughs> 쬐끔씩만 묻는다는 거죠. 그래서 많이 쓰실 때는 한참 백만 년 누르셔야 되고요. 그러니까 아, 살짝만 이렇게 쓰고 싶다 이럴 때 굉장히 양 조절하기 좋은 재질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본격적으로 안에 내용으로 보시면요. 퍼프 어디 갔니? <laughs> 죄송합니다. 따란! 퍼프는 블랙 퍼프로 되어 있고요. 이제 컨셉이 블랙인 것 같아요. 굉장히 시크한, 그래서 이렇게 얇은 컵 받침, 아, 퍼프 받침이 되어 있고요. Oops! 죄송해요. <laughs> 퍼프를 보시면 앞 뒷면으로 제가 지금 이거 써서 그런데요. 블랙입니다. 블랙으로 되어 있고 어, 약간 보송보송한 벨벳 재질 느낌이에요. 살짝 굉장히 가는 벨벳의 재질인데요. 전 정말 이 퍼프가 너무 궁합도 잘 맞고 너무 좋네요. 어, 주관적이고 굉장히 주관적이고 편파적인 <laughs> 리뷰. 아, 이거 이거 좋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거를 보시면 아시다시피 메탈 플레, 아, 플레이트 쿠션이에요. 그래서 안에 쿠션이 들어있고 얘는 약간 그 뭐죠? 에이프릴 스킨이랑 비슷하게 이렇게 안에가 메탈 플레이트 많이 파운데이션은 빨리 뿜어낼 수 있도록 좀 보시면 아시겠지만 약간 퍼, 그 쿠션의 구멍이 큰 쿠션이 안에 내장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메탈이 이렇게 누르면 나오게끔 <laughs> 지금 제가 많이 썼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메탈 플레이, 아, 플레이트 이 메탈 쿠션은 굉장히 양 조절하기 좋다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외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이제 잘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꾹 눌렀더니만 여기 외곽에 보시면 아시지만 이 외곽으로 이제 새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이 외곽에 샌 게 잘 퍼프에 안 묻어요. 보시면 예를 들어 계속 떨어지네요. 자, 여기 보시면 음, 메탈 플레이 여기 지금 샌 데 있잖아요. 여기를 이렇게 퍼프로 닦아내잖아요. 그러면 안 묻어요. 그래서 이 옆에 새기는 새는데 이 퍼프로 쓸 수가 없고 약간 요런 점이 조금 살짝 불편하긴 합니다. 이건 뭐냐면 이제 꽉 눌렀을 때의 경우예요. 그래서 잘 나올 때는 처음에 앞에 이렇게 눌러 쓰시면 된다는 거고요. 아, 뭐 그냥 너무 디테일하게 얘기를 했나 봐요. 아, 그런 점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트리플 트리플 샤이닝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게 이제 컨셉인가 봐요. 그래서 뭐 세 개 반짝이는 뭐 이런 뭐, 아, 세 배로 반짝이는 뭐 이런 얘기죠. 자, 그래서 보시면 이 컬러를 보시면요. 굉장히 얘는 촉촉하고요. 얘 그냥 장점은 뭐냐면 밀착감, 촉촉, 무너짐이 정말 너무 좋아요. 그리고 컬러도 그러니까 핑크 계열은 아니고 노란기보다는 그냥 뉴트럴 계열, 베이지 계열인 것 같아요.
꽤 썼는데도 지금 이렇게 꾹 눌렀더니 이렇게 찍힙니다. 보이시죠? 지금 금방 옆에 또 찍힌 거 보이시죠? 그래서 얘는 에이프릴 스킨은 조금 쓰면 이게 잘 안 찍혔는데 생각보다 되게 오랫동안 잘 찍혀요. 그런데 이제 장점이, 아, 너무 예쁘기도 하고 장점이다 단점이 뭐냐면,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얘는 이렇게 잘 찍히긴 하지만, 그러니까 양 조절이 굉장히 좋아서 수정 화장에는 굉장히 좋지만, 저는 지금 이거를 오늘 아침 일찍 나갔어요. 막 정말 한 거의 열두 시간 가까이 하고 중간에 살짝 고쳤습니다. 살짝. 근데 어, 광도 적당히 나면서 얘는 여름 쿠션에 정말 최적화된 것 같아요. 촉촉하고요. 밀착력이 너무 좋아요. 얼굴에 쫙 안기는 느낌이 들고, 컬러도 지금 보시면 살짝만 좀 해볼게요. 지금 이렇게 바르면 이 정도의 양 가지고 지금 이렇게 됩니다. 여기만 지금 했는데, 다만 막 많은 양으로 얼굴을 막 할 수 있고 이런 양은 아니고 수정 화장이 되게 좋고, 대신에 이제 단, 장점이자 단점이 뭐냐면 많은 걸 딱 묻혀가지고 한 번에 막 하고 싶다 이건 안 돼요. 그러니까 여러 번 눌러야 돼요. 얼굴을 다 하려면. 난 얼굴이 크니까. <laughs> 그래서 맞습니다. 어, 팩폭. <laughs> 자, 그래서 요거를 얼굴을 다 깔려면 엄청 많이 눌러야 돼요. <laughs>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두 번 눌러서 여기 제 얼굴에 십분의 일을 했죠. 아, 농담이고요. 아, 이제 뭐 십분의 일까지는 아니고 오분의 일? <laughs> 그래서 조금 자, 전체 얼굴을 한 번에 처음에 화장하실 때는 좀 많이 눌러줘야 된다는, 어, 약간의 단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게 굉장히 괜찮아요. <laughs> 네, 그래서 너무 차별해. <laughs> 자, 그래서 아, 외국에서는 이게 욕인데, 아, 자꾸 이렇게 하네요. 죄송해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메탈 플레이트가 수정 화장이 되게 좋고 쿨링감도 있고, 최여진 팩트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컬러도 광도 나고요. 무너짐도 너무 예쁘고 모공 끼임이 정말 보이시는지 모르겠지만 정말 없어요. 오늘 진짜 엄청 더워가지고 땀 흘렸는데도 단, 굳이 단점이 조금 있다 싶은 거는 커버력이 막 발랐을 때는 이 정도 있는데요. 이게 좀 날아가면은 보이시겠지만 제가 엄, 얇은 잡티가 좀 보여요. 근데 화장이 딱 날라갔다 느낌이 아니라 살짝 벗겨지면서 잡티가 보여요. 그래서 커버력이 어마무지 있는 팩트는 아닙니다. 그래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양이 얇게 조금씩 발리기 때문에 막 두껍게 발리는 커버력의 제품은 아니에요. 그래서 근데 그렇다고 커버력이 아예 없느냐? 제 생각엔 중 쬐끔 넘는 상의 커버력이 보이시, 보시다시피 있습니다. 막 발랐을 때는. 이제 날아갈 때도 굉장히 예쁘게 날아가요. 보시면 아시죠? 이거 지금 한 중간에 한번 고치긴 했지만 열 몇 시간 한 화장이고, 이거는 방금 한 화장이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커버력은 없지만 밀착력, 쿨링감, 또 저, <laughs> 정말 멋있어요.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컬러까지 굉장히 저한테도 다 맞는 컬러입니다. 근데 이제 또 유의하실 게 요즘 쿠션이 최여진 팩트뿐만이 아니라 어, 제 착각인지 모르겠으나 요즘 쿠션이 바를 때는 색감이 그러니까 어둡진 않아. 근데 화사하진 않네. 그냥 일반 이십일 호인가? 이렇게 바른데 시간이 지나면서 밝아지는 느낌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그리고 darkening이 없어요. 요즘 팩트들은 웬만해선 darkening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눈이 번져 보이지만 이거 화장이 이상하게 여기서 해도 여기선 이상하, 거, 직접 거울을 보면 괜찮은데 여기서 보면 어, 얼룩진 것처럼 자꾸 보이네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장점이 많고 단점을 굳이 꼽자면 좀 전에 <laughs> 또 같은 말 반복한다고 또 그러시겠네. 하여튼 그래서 빠르게 커버력을 보여드릴게요. 하... 그래서 오늘 이거 했던 거 다시 한번 지워서 보시면 아시지만 왜 커버력이 높은 애들은 지우면 여기서 선이 딱 생기잖아요. 방금 발랐는데 근데 약간 자연스럽게 닦이잖아요. 그러면서도 어느 정도의 커버력이 보이시죠? 음, 좋아요. 좋아요. 그리고 피부가 편하네요. 두껍게 얹히지도 않고 얇게 얹히면서. 그리고 이제 하나 알려드릴 거는 이제 바르면서 알려드리면 아까 하이라이터의 용, 그 용법? <laughs> 용법이라고 하긴 그런데 하, 하이라이터의 그 사용법인데요. 딱히 제가 지금 옆에 이 브러셔가 있는데 브러셔에는 순서가 나와 있지 않아요. 근데 이제 안에, 그러니까 하고 나서 안에가 아니라 이제 먼저 이렇게 파운데이션을 바르고 나서 위에다 하이라이터를 얹거나 뭐 그렇게 하라고 추천을 해주신 분들도 있는데 이거 한 번만 했어요. 두 번도 안 했어요. 한 번만 했을 때 커버력 보여드릴게요. 아까 어느 정도 보셨으니까 이 정도입니다. 굉장히 자연스럽죠. 굉장히 자연스럽죠. 막 커버력이 어마무지한 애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전 개인적인 취향은 전 이런 걸 좋아해서 막 너무 커버력 빡 이런 거 안 좋아하는데 정말 제 피부 같지 않습니까? 아, 이런 사기. 아무튼 그래서 <laughs> 너무 편파적인 리뷰야. 아, 어쩔 수가 없다. 아무튼 그래, 그래서 이거를 그냥 제 개인적으로는 전 이런 취, 이런 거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 일 인이라서 그렇습니다. 자연스럽게 커버력이 막 엄청 어마무지하진 않아도 밀착감이 좋고 무너짐이 나쁘지 않고 색깔이 예쁜. 그래서 어, 이 정도의 커버력을 갖고 있는데요. 그래서 알겠는데 이 하이라이터는 어떻게 쓸 것이냐. 이름은 하이라이터지만 제가 손등에다가 맥 스트로 크림, 맥 스트로 크림 뭐예요? 베이스 제품이잖아요. 어떻게 보면 부스터 제품이라고 볼 수 있고 촉촉하고, 근데 얘가 뭐예요? 눈에 맥 스트로 크림이랑 정말 비슷해요. 웬만한 약간 살짝 펄이 들어가면서 뽀에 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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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시죠? 이런 광나는. 근데 얘는 굉장히 맥스트롭은 촉촉한데요. 얘는 어떤 느낌이냐면 촉, 촉촉함이 조금 덜한 맥스트록. 아까 보셔서 아시지만 굉장히 단단한 제형이라서 백만 년 이렇게 해야 돼요. 이렇게 딱 뜬다고 해서 떠지지 않아요. 아까 그 고체라서 그런데. 그래서 맥스트록 옆에다가 <laughs> 백만 년 해야 돼요. 옆에다가 이렇게 발라볼게요. 백만 년? 백만 년. 자, 그래서 <laughs> 보시면 어떻게 보면 지금 얘가 맥스트록 크림이고요. 얘가 지금 최여진 팩트의 하이라이터거든요. 근데 약간 보송한 맥스트록 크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보이시죠? 얘는 지금 반짝거리는 게 펄 때문이기도 하지만 굉장히 그, 그 맥스트록 크림의 수분감 때문에 반짝거리고 있거든요. 근데 지금 최여진의 하이라이터는요, 맥스트록 크림의 이건 지금 수분감 때문에 더 반짝거리는 게 보이시는 거예요. 근데 맥스트록 크림의 건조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광이 살짝 조금 보시면 아시지만 맥스트록 크림도 어마무지 막 반짝반짝 펄광은 아니잖아요. 살짝의 펄광이죠, 오로라광. 근데 지금 이게 지금 최, 최여진 팩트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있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있는 게 최여진 팩트인데, 그러니까 반짝거리는 광이, 그러니까 막 엄청 펄광이 아니에요. 은은한 광이에요. 은은한 광. 근데 약간 맥스트록보다는 약간 보송한 재질이에요. 굉장히 보송한 실키 재질이 아시죠? 그래서 요런 하이라이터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어떻게 쓰는 거냐면, 일단 이제 커버력 보셨잖아요. 그래서 여기를 먼저 이렇게 갈, 다 하고 찍어서 다 하고, 저는 이제 얇게 바르는, 얇게 여러 번 펴 바르는 걸 좋아해서, 자, 바른 지 얼마 안 됐잖아요. 근데 이 하이라이터를 만약에 이렇게 바르시면 파운데이션이 밀려서 다 벗겨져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토독토독 토독토독 이렇게 바르시기 권장합니다. 지금 약간 밀려가지고 지금 밀려 나갔는데 이렇게 토독토독. 만약에 파운데이션 한 위에 바르실 거면. 근데 전 개인적으로 이게 양이 조금 적기는 하지만 저는 하이라이터 그닥 하는 편이 아니라서 뭐 이런데, 하이라이터 용도 아시잖아요. 이런데. 근데 이게 막 하이라이터 막 분필 광 빠 이런 광이 아니에요. 보시면 아시지만 은은한 광. 그래서 저는 그냥 제 개인적인 용도, 어, 어, 추천은요, 아예 얘를 맥스트로 크림처럼 베이스로 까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려요. 그래서 이쪽은 반대로 해볼게요. 근데 제가 이거저거 다 해봤거든요. 베이스로 깔고 파운데이션도 얹어봤는데 사실 뭐 큰 차이를 모르겠어요. <laughs> 막 엄청나게 이걸 바른다고 해서, 이걸 베이스로 지금 이용하고 있어요. 이걸 바른다고 해서 막 엄청 더 광이 날라나? 저는 몇 번 해봤는데 크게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이쪽 광 나는 부분만 전체 다 얼굴을 발라주셔도 좋고요. 근데 지금 차이 보시라고. 그래서 자꾸 왜 내가 퍼프를 던지지? 그래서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눌러서 위에 얹어볼게요.
아, 쿨링감도 좋고 색깔도 예쁘고 밀착감, 밀착감이 너무 좋아요. 피부가 편안하고. 근데 다만 이제 커버력이 어마무지하진 않다는 거. 근데 어느 정도 있어요. 아, 정말 최여진 팩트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름 팩트예요. 여름 팩트 반드시. 그래서 보시면 지금 안에 하이라이터를 바르고 했더니 약간 광이 나고, 얘는 뭐예요? 위에다가 하이라이터 얹는 건데 사실 막 어마무지 차이는 없지 않습니까? 왜냐면 얘 자체가, 이 하이라이터 자체가 어마무지한 펄을 갖고 있지 않거든요. 그렇다고 엄청 촉촉한 맥스트로 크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맥스트로 크림은 수분 느낌이라면 얘는 약간 유분 느낌이에요. 약간 진짜 실키 재질? 그래서 요거는 막 눈에도 발라봤는데 티도 안 나요. 바른 티도 안 나요. 그래서 요거는 사실 그닥 유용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이 립밤은 그냥 이렇게 해서 막 립술, 입술 립스틱 안 가져왔거나 급할 때 바르시기 되게 좋아요. 근데 립, 이 립밤도 좀 딱딱해서 백만 년 이렇게 막 하셔야 되긴 합니다. 이렇게. 음, 둘 다 약간 유, 유분 재질이고요. 음, 그렇습니다. 네, 참고로 하시라고. 이런 거 약간 은근히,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립밤이랑 이 하이라이터 쪽에다가 어, 컨실러를 넣었으면 어땠을까. 컨실러 딱 해가지고 커버, 커버력이 엄, 인, 필요한데 조금 이렇게 해주고 이랬으면 정말 완벽했을 텐데, 제 개인적인 취향에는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립밤이랑 컨실러 나왔으면 정말 저한테는 딱이었을 것 같은데, 또 어떤 분은 또 이 하이라이터를 잘 쓰신다 하시더라고요. 저는 워낙 하이라이터를 잘 안 써서 사실은 무용지물이에요. 그래서 하, 저는 이걸 많이 쓴다면 하이라이터라기보다는 좀 전처럼 약간 베이스로 쓸 텐데, 저는 뭐 보시다시피 맥 이것도 있고 그 스타일난다 이런 한 베이스도 있지만 잘 안 씁니다. <laughs> 좀 베이스가 많아지면 두꺼워지는 느낌도 들고 여름엔 특히나 답답해서 잘 안 쓰니까 위에다 쓰실 때는 살짝 토독토독 해주세요. 밀면 밀리거든요. 아, 밑에 있는 파운데이션이. 그래서 그 참고를 해주시고요. 자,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최여진 팩트였어요. 조금 어 제가 살짝 정신없는 와중에 리뷰를 해서 약간 빼먹는 것도 없지 않아 있을 것 같은데, 어, 이번 주 토요일 자정 무렵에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그래서 오시면은 제가 했던 리뷰 중에 음, 더 궁금하거나 제가 어, 리뷰에서 하, 말씀드리지 못했던 추가 사항을 더 말씀드려요. 그러니까 라, 라이브에도 많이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Lovely Chia였고요. 여러분 너무너무 사랑합니다.